송가인이 가을에 고막호강을 해줄 것 같습니다. 최근 뉴페스타 2022 페스티벌의 최종 라인업이 공개됐습니다. 뉴페스타 2022 페스티벌이 오는 9월 3일, 4일 양일간 올림픽공원 88 잔디마당에서 개최되는데 그 라인업에 송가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라인업을 살펴보면 그야말로 초호화 캐스팅임을 알 수 있습니다. 송가인을 비롯해 YB, 데이브레이크, 린, 빅마마, 정승환, 크라잉넛, 거미, 다이나믹 듀오, 멜로망스 등이 출동합니다. 9월 3일 공연에서는 YB, 거미, 다이나믹 듀오, 박정현, 빅마마, 송가인, 엔플라잉, 정승환이 무대에 올라 감성적이고 따뜻한 귀호강 무대를 펼칠 예정이라고 합니다. 벌써부터 팬들은 송가인이 들려줄 9월의 공연에 기대가 부풀어 있습니다. 주옥같은 노래들은 가을 하늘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 것 같습니다.